음. 자, 요거 어, 제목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어, Don't Look Back. 가보자. 어. 자. 아! <laughs> 어, 스피드인가봐요. 어. 뭐야? 어떻게 하는 거죠? 아, 뒤를 보면, 아, 알겠다. 어. 자, 뒤를 보면, 자, 유령이 움직여서, 음, 유령이 움직여서, 아! 어, 바로 끝나요, 게임이. 아, 아! 어, 뒤를 보면 안 돼요. 뒤를 돌면 안 돼. 아! 아, 틀렸습니다. 틀렸고. 나 거북이를 들고 가서, 그죠? 오케이. 자, 올라왔고, 거북이를. 자. 아! 아, 아, 일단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음, 아이디어는 아주 괜찮아요. Don't Look Back. 아! <laughs> 이렇게 갈 순 없나? 어, 뭐야? 어? 뭔가 다른 방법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어, 올라왔어요. 아! 아, 올라왔는데. 어. 아, 원래 이렇게 가는 건가 봐. 어, 거북이 쓰는 게 아니고 원래 요렇게. 어, 원래 요렇게 가는 거네. 요렇게, 그죠? 요렇게. 아, 뒤를 봐버렸다. <laughs> 아, 나도 모르게 뒤를 봐버렸다. 아, 이게, 어, 제가 항상 점프할 때, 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습관이 있는데, 어, 뒤를 봐버렸다. 아, 뭐야? 아, 이건 내가, 내가 뒤로 안 봤는데. 이건 스틱이, 어, 스틱이 잘못했다. 아, 이번에는 스틱으로 하지 말자. 아, 스틱으로 하지 말고. 아니, 스틱이 튕겨가지고. 자, 요렇게, 그죠? 오케이. 뭐야? 오케이. 자, 이렇게. 그죠? 어, 됐다, 됐다. 일 단계 통과. 자, 일 단계 통과. 오, 잘 만들었어요, 맵을. 어, 맵을 아주 잘 만들었고. 자, 이번에는, 어, 오른쪽을 보면 안 돼요. 어, 이번에 오른쪽을 보면 안 되고. 아! 어떻게 가야 되지? 자, 일단은. 아! 뭐야? 어떻게 가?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마리오 방송이에요. 요렇게. 아, 아, 이러면 안 돼요. 너무 섣부르게 눌렀습니다. 어, 미안합니다. 요렇게. 아! 아, 저 거북이 뭐야? 왜 자꾸 나한테 밟혀? 자, 지금 오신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이게, 어, 지금 왼쪽만 쳐다보고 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어. 아, 이거! 아, 나 점프하고 싶다고. 어, 반대쪽을 돌아보면 죽는 겁니다. 아, 이제 오른쪽을 돌아보면 죽어요. 어. 돌아보지 마. 돌아보지 마.
어떻게 되냐면 일단은 가봅시다. 어, 일단은. 와, 차. 요렇게. 큰일 났다. 어. 어짜. 아! 야! 아우, 돌아왔다, 돌아왔다, 돌아왔다. 어, 다행이다. 오케이. 자, 깔끔합니다. 어. 그래도 어, 두 번째는 그냥 가기만 하면 되네. 생각보다 짧다. 어. 맵이 컨셉은 아주 좋았는데 생각보다 짧아요. 음, 약간 아쉽네요. 어, 좀 길었으면 더 재밌는 맵이 될 수 있었을 텐데 아쉽습니다. Don't Look Back 재밌었어요. 어쨌든 음, 참신한 컨셉 마음에 듭니다. 아주. 요새 참신한 맵들이 잘 나오는 것 같아. 재밌었어요. Good good.